성령의 은혜로서 우리를 조명하시고 오늘도 이 시간 주님을 향한 소망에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시는 주님, 우리가 참으로 주님의 온전한 뜻대로 살아내기를 소망하며 마음과 결단을 매번 하나님 아버지 은혜 앞에 세워가지만 온전한 뜻대로 살아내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온 세상 모든 것을 주님이 주신 은혜의 각도에 맞춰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소망 주신 아버지, 그 모든 것에 주님이 주신 능력과 은혜와 권세 덧입혀 주셔서 우리 합당히 행할 바를 주님 영광에 소속되게 하시고 저마다의 마음판에 주님의 사랑과 그 은혜의 질서를 잊지 않고 살아갈 때 주여 하늘나라의 뜻을 향하여 소망 주신 아버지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실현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참으로 많고 많은 인생들 온 세상을 지배하며 온 세상의 악한 무리들이 들끓고 있지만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이 주신 그 위력한 권세와 권능으로서 승리케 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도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의 거룩한 그 사랑과 은혜가 참으로 이 모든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의 이름이 계시기에 우리는 그 이름으로 힘을 얻고 우리 심령의 주님의 은혜 앞에 그 다음 없는 그 사랑과 은혜에 화답하는 삶을 살아내고자 하오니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질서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은혜를 우리의 은혜 앞에 이끌어내시사 오직 아버지 영광에 소속된 삶의 시간들을 채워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참으로 고난의 주간도 아버지 은혜 앞에서 이 모양 저 모양 깨닫게 하시고 또 은혜로서 부르짖는 저희들 앞에 한, 한마디 한 생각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의 말씀 따라 우리가 아버지여 참으로 뜻을 알게 하시고 그 은혜의 길을 찾아가는 저희 영혼들이기에 아버지 오늘도 조명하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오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를 통하여 아버지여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는 저희 심령이 더욱 새롭게 되어 아버지 영광에 속한 나날들과 시간들을 채워갈 때 주여 은혜하신 주의 이름만이 높임 받으시옵고 그 은혜의 길 따라가는 저희 영혼들을 통하여 오제 세계 만민을 살펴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아버지의 충만한 은혜가 온 세상의 어둠의 제약들을 아버지여 참으로 지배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의 은혜가 온 세상을 아버지여 어둠에서 구원의 역사에 이르게 하오시며 빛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오후 예배 우리 강성모 목사님 주여 주신 말씀을 선포할 때 주여 우리의 마음 심령에 아버지여 그 주신 말씀이 새롭게 각인되게 하시고 아버지 사랑과 은혜의 길을 따라가는 저희 영혼들이 되어 오직 사나 죽으나 주님의 은혜의 말씀에 길 찾아가는 아버지 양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믿음교회를 주여 은혜로서 이끌어 주신지 참으로 숱한 시간과 세월이 흘러 우리 김둘선 목사님을 통하여 아버지여 이곳에 성령 충만을 더 허락하심을 감사하옵기에 아버지여 우리의 한마음 한마음 영혼들이 한 사람도 좌절되지 않고 아버지여 참으로 우리의 은혜 앞에서 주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제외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한마음 결속으로서 믿음교회 충만한 은혜가 감돌아 아버지 영광에 속한 영혼 영혼들이 더욱더 새롭게 이끌어 주심을 믿사옵고 감사드립니다. 오지 못한 발길들 재촉하여 불러주시고 아버지 사랑과 은혜의 말씀 속에서 몰입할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에 속한 자들이 더욱더 이곳의 역사의 현장으로 줄지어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사랑과 은혜가 참으로 더욱 충만한 아버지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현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강성모 목사님 참으로 아버지의 아들로서 또 주님이 주신 종으로서의 모든 사명과 입학한 은혜를 주신 아버지께 감사하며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 마음이 각인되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뜻과 은혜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할 때 아버지여 더욱 충만한 은혜를 목사님을 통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마음이 결단될 수 있도록 주여 주신 은혜를 깊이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한 역사를 주님께서 언제나 주시는데 우리는 아버지여 참으로 제 고집과 아집과 우리 참으로 연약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지 못하는 까달까달들이 무슨 내용이든 우리는 핑계로 삼고 있지만 아버지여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이로서부터 아버지의 성령 충만한 은혜가 이 믿음교회를 통하여 또 세계를 향하여 아버지여 우리가 모든 것이 주여 주신 은혜와 능력 없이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익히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영광과 은혜의 길을 더욱더 살펴서 영안을 열어주신 아버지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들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참으로 어느덧 시간들은 흐르고 흘러서 아버지 고난의 주간들도 채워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고난으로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사신 줄을 또한 생각하며 아버지여 참으로 한마디 한마디 주신 말씀들이 우리 마음에 각인될 때 우리의 영적 성장은 늘어가며 깨닫게 하시며 아버지의 은혜의 말씀 더욱 새롭게 이어갈 수 있는 저희 영혼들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각 사람 성도들의 마음에 불타오르는 성령의 역사를 세워주시고 아버지의 뜻 앞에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는 참으로 충만한 은혜와 영광의 길을 주님 앞에 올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 마음들을 각인시켜 주시고 우리의 심령들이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 정치를 다스리시고 아버지 국정인들을 통하여 아버지 역사하시는 모든 은혜가 아버지여 유정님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주신 은혜 길 따라 갈 수 있도록 하시고 아버지여 여야 간의 다툼과 싸움은 멀리 떠나게 하시며 오직 화합으로 이 나라 정치가 아버지 은혜 앞에서 더욱더 아버지여 강대한 나라를 세워갈 수 있게 하시며 부족함이 없이 주신 아버지 은혜가 저 삼팔선의 역사를 깨부수고 터전을 세울 수 있는 은혜까지 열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이, 세, 이 선교 세계 선교는 아버지 은혜 앞에서 온 나라를 합심하게 만들었고 결의하여 나가게 이끌어주신 아버지, 모든 것이 화합하는 마음과 은혜 안에서 아버지 역사의 장들을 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오직 하나 되게 하시고자 우리의 죄악과 은혜 주님이 주신 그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악이 씻어졌으며 하나님의 아버지 그 크신 사랑으로 모든 걸 감당해 주신 예수님이 이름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삶의 시간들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옵시고 오직 영광을 홀로 받으시길 원하며 오늘 말씀을 통한 저희들 결단되는 은혜 앞에 주님의 영광과 은혜의 삶들의 시간이 참으로 아름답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많지 않은 식구들 이곳에 모여 성령 충만을 받고 은혜 앞에 있사오니 아버지 더 많은 수가 이곳에 모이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은혜로서 이곳을 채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못다운 모든 주님의 말씀의 은혜 우리 마음판에 각인되고 새롭게 인도해 주실 때 주님이 주신 은혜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하고 위대한 것인지를 오늘도 이상한 오늘도 이 시간 성령의 은혜로서 깨닫게 하시고 충만한 은혜 속에서 이 시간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충만하신 은혜가 이곳에 주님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합되게 하셨고 충만한 은혜를 주셔서 영광 받으시기 합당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 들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